여성의 진출 문제가 항상 화두인데요. 저희가 그 경찰대 쪽을 확인해 보니까 여성들의 입학 경쟁률이 남성보다 약 2.4배나 되더군요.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여성들이 경쟁률과 그 입학 평균 점수가 다 높습니다.
네, 9월 24일 인권위에서 그 문제에 대한 그 권고가 내려졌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시정 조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간부 후보생 그 여성 일반직 경쟁률 역시 또 1.4배나 높고, 그리고 그 직렬에서 조금 제가 납득하기 어려웠던 게요. 결국 그걸 통해서 간부가 되는 그 어떤 길일 텐데, 이상하게 세무회계, 외사, 전산정보통신 이 세 직렬은 여성 지원 자체가 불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혹시 이유가 있습니까?
아닙니다. 남녀 구분 없이, 그것은 남녀 구분을 두지 않습니다. 방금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 간부후보생의 그 직렬은 남녀 구분 없이 그냥 점수로 그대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폐지를 했습니다, 저희들이.
언제 했나요?
그것이,
저희가 요번에 확인한 바로는 아직 그렇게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죄송합니다. 2016년부터 개선할 계획으로 있다고 합니다. 예.
2016년이요. 네, 다행입니다.
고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작년인가요? 그거를 저희가 경범죄 폐지 법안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뭐 고위직의 그 분이 지금 그 문제가 돼서 그러고 있는데, 형법의 공연음란죄와 경범죄상의 과다 노출죄를 사실은 이게 구분하기가 너무 어렵고요. 그런데 우리는 형사상의 죄형 법정주의 또 명확성의 원칙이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그래서 뭐 여기 계신 모든 분들한테도 한 번쯤 이거를 제가 내보는데요. 저희가 그 과다노출과 공연음란죄는 너무 중복돼 있어서 어느 게 과다노출이고 어느 게 공연음란죄인지를 경찰의 손에 맡길 수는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법원이 아니라. 그래서 이 지금 사례를 보면 저희가 주요 사례를 딱 7개를 뽑아봤습니다. 한번 보시고 경찰청장님이 이것에서 공연음란죄를 빠르게 추려내 보세요.
좀 더 성적이고 좀 성적 수치심이 자극이 되고 공연성이 있다면은 뭐 당연히 공연 음란죄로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당연히 구분은 뭐 실제 성행위 여부, 뭐 노출의 정도, 뭐 이런 거죠.
예. 예.
빠르게 한번 보셔요.
1번도 해당이 되고 2번도 1번 공연 음란. 제가 말씀드린 다 공연은 1번, 2번,
네.
3번, 5번, 6번,
다 되는 거예요? <laughs>
뭐,
그다음 7번은요.
예, 그 정도 7번도 뭐 해당이 될 여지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공연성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결론은 땡입니다. 네, 결론은 땡이고요. 2번과 4번과 7번만 공연 음란죄입니다. 나머지는 과다 노출입니다. 그런데 이것의 문제는 뭐냐면 이 과다 노출이나 공연 음란죄가 결국은 여성을 상대로 한 남성의 어떤 성폭행적인 그런 관점이 분명히 있는 거기 때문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게 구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금 제주도의 그분도 그게 여론화만 되지 않으면 오히려 과다 노출이어서 경범죄의 대상이 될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성기도 제대로 노출이 안 돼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점을 그 기준으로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경범죄가 폐지되어 마땅하지만 특히나 이렇게 과다 노출이라는 것이 경범죄로 처벌되지 않고 이건 일괄해서 형법이나 성폭력 특례법에 의해서 돼야 된다고 저는 주장하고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정청래 간사님 질의해 주십시오.